우리의 몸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상하게도 예전에는 나지 않았던 몸에서 냄새가 나게 됩니다. 특히 노인분들에게서만 나는 특유의 냄새가 노인 냄새라고 하는데요. 노인과 대면하면서 가장 힘든 점이 무엇인가요? 라는 설문을 했을 때 1위가 바로 냄새라고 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에게서 나는 노인 체취 때문에 같이 생활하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네요. 나이가 들수록 나는 노인 냄새는 행복한 노후 생활뿐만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도 반드시 관리를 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노인 냄새의 원인과 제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노인 냄새 난다, 호래비 냄새가 난다고 하면 의기소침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나는 이 냄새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노인 냄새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노넨알데하이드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이 젊은 시절에는 잘 발생하지 않다가 40대가 넘어가면서부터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겨난 노넨알데하이드를 제거하는 신체 능력도 퇴화되는데 땀 분비량 자체가 줄게 되면서 이 성분을 배출하는 능력도 떨어지게 되고 몸에서 노인 냄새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는 노화가 시작되면서 자연스럽게 신진대사가 감소하기 시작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우리 몸속에 있는 독성물질들을 분해하고 배출하는 능력 또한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몸에 독성물질들이 쌓이면서 이것들이 몸 밖에 쾌쾌한 냄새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음식물을 소화시키는 중요한 장기인 위장 쪽에서도 기능 저하가 나타납니다. 섭취한 음식을 위에서 잘 분해하여 소장으로 넘어가야 하는데 제대로 분해되지 않은 음식물 찌꺼기가 소화로 넘어가게 되면서 몸속에 악취가 발생하게 됩니다. 게다가 평소에 위 기능이 안 좋고 위장 출혈이 있다면 피와 이물질이 섞이게 되면서 더욱 악취를 풍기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 이유로 노화가 진행되면 피부 또한 건조해지며 유분이 점차 감소하게 됩니다. 피부가 건조해지는 만큼 피부를 보호해주는 피부 장벽이 얇아지고 약해지면서 피부 속에 노폐물이 많이 쌓이게 됩니다.
게다가 가뜩이나 건조한 상태에서 노폐물까지 많이 쌓이니 나쁜 미생물이 쉽게 증식하게 되고 이러한 영향으로 노인 냄새를 유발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골칫거리 노인 냄새도 없애는 방법은 물론 존재합니다. 그 없애는 방법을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귀 뒤를 청결하게 닦는 것입니다. 관리를 안 하게 되면 냄새가 심하게 날 수 있는 부위가 바로 귀 뒤입니다. 이곳은 나이가 드러나게 되는 노인 냄새에도 큰 영향을 주는데요. 귀 뒤에는 피지가 많이 있고 씻지 않으면 노폐물이 잘 쌓이는 부위이므로 정말 꼼꼼하게 씻어줘야 합니다. 단순히 샴푸하거나 비누칠을 하고 귀 뒤쪽을 대충 씻어주는 정도로는 안 됩니다. 의식적으로 깨끗하게 하고 청결하게 관리해 주어야만 냄새가 사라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인중을 청결하게 닦는 것입니다. 인중은 우리 얼굴에서 코 아랫부분과 입술 윗부분 사이를 말합니다. 이 부분은 피지샘이 굉장히 발달한 부위이기 때문에 청결하게 관리하지 않는다면 귀를 포함하여 냄새가 나기 쉬운 부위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로는 구강건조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것입니다. 구강건조증은 우리 입에서 악취를 나게 할 뿐 아니라 노인 냄새의 주범이기도 합니다. 구강 내의 침샘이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점점 기능이 저하되고 예전처럼 침이 잘 분비되지 않게 되면 구강이 건조해지고 그 건조한 환경에서 박테리아와 같은 각종 세균이 번식해서 악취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는 치아 건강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치아 관리를 안 하고 치석이 많이 있는 사람이라면 구강건조증과 함께 엄청난 입냄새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에 충분히 물을 마셔서 구강을 촉촉하게 해야 하며 몸속의 독소를 배출해내도록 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땀을 배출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을 땀나게 움직이는 일이 적어지는 데다가 기본적으로 건조하기 때문에 일부러라도 규칙적인 운동으로 땀을 흘리게 해야 합니다. 노폐물을 충분히 배출시켜줄 뿐만 아니라 건강도 좋아지고 다이어트도 되기 때문에 노인들에게 운동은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기름진 음식을 적게 먹는 것입니다. 노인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는 식습관 또한 중요한 역할 중 하나입니다. 기름진 음식이 몸 안에 들어갔을 때 나이가 들수록 이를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지므로 노인 냄새가 유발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채소와 과일을 많이 섭취하는 것입니다. 깨끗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는 것만으로도 몸의 체취를 매우 좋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낮에 산책하는 것입니다. 대낮에 충분한 햇빛을 보면서 산책하게 되면 야외 자외선으로 인해 피부의 유해균을 없애고 살균하는 효과가 있어서 냄새를 제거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노년층의 큰 걱정거리인 노인 냄새의 원인과 없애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귀 뒤를 청결하게 닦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인중을 청결하게 닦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구강 건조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땀을 배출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기름진 음식을 적게 먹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채소와 과일을 많이 섭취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낮에 산책하는 것입니다. 노인 냄새는 누구에게나 날 수 있으며 젊은 사람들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나이가 먹어가며 자연스럽게 나게 되는 현상입니다. 이런 노인 냄새를 더 이상 부끄럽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냄새를 없앤다는 생각보다 일상을 더 쾌적하고 자신감 있게 보낸다는 생각으로 지금부터 바로 실천해 보는 건 어떨까요? 몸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상 꼭 참고하시어 나이가 들어 어쩔 수 없이 나는 노인 냄새를 싹 없애시고 고민거리, 걱정거리 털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일상의 작은 습관으로 보다 더 행복한 노후 인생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황금 같은 노후를 편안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